안녕하세요, 정꾸입니다. 이천이십 년 실적 발표가 제이앤티씨 얼마 전에 했었죠. 이게 예상한 것처럼 매출도 계속 하락하고 그 다음에 심지어 영업이익은 적자까지 났어요. 이게 중국향 매출이 높으니까 제이엔티씨가 화웨이의 영향을 받으니까 떨어질 건 이미 어느 정도 예상은 하고 있었어요. 근데 주가가 지금 만 원도 안 되잖아요. 그리고 매출 하락이 계속 되고 있으니까 이 매출 하락이 언제까지도 계속될 건가, 이게 되게 궁금하실 거예요. 그쵸? 그러면 이게 영향을 안 받는 시기가 언제겠어요? 화웨이 납품을 하기 전이겠죠. 그럼 그거를 보고 여기가 최저점이란 거를 예상할 거니까 그걸 먼저 찾아볼게요. 음, 커버글라스 적용 주요 제품을 확인해보면 연도별로 정리된 걸 보면 이천십팔 년 하반기부터 화웨이 제품이 표시되기 시작해요. 이 말은 이천십구 년부터 여기가 이천십구 년 실적이 화웨이 실적이 적극 반영된 거고 그 전이 실적이 좀 덜 반영됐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 그 말은 이 실적은 주-, 제, 그 화웨이의 실적이 많이 반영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천십팔 년이나 이천십칠 년 실적이 거의 하한이라는 걸 알 수 있죠. 이때 영업이익이, 영업이익은 이미 여기 뭐 지금 적자로 나왔잖아요. 사 분기 같은 경우는. 이거는 아마 뭐 재고 남은 거랑 뭐 연말에 결국은 퉁쳐가지고 회계 정리하는 것 때문에 영업이익이 아마 적자로 나왔을 것 같고, 실질적으로 이게 퉁쳐서 계산을 하려면 매출을 먼저 봐야 될 것 같아요. 왜냐면 이제 중국향 매출이 떨어질 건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이제 과잉 생산을 하거나 그러진 않을 거잖아요. 그래서 보면 이 당시 매출이 이천억 초중반대예요. 실제로 여기 보면 작년 사 분기 매출이 육백구억이거든요. 육백구억을 사로 곱하면 대충 이천사백억 정도 되잖아요. 여기가 그러면 이천이백억 언저리에 이천육백억이었으니까 지금 이천이십 년 시-, 사 분기 실적이 거의 저점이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화웨이 실적이 들어가기 전해에 매출이랑 비슷한 거예요. 근데 저, 여기서 보면 이제 막판에 그 실적이나 이런 거를 계산할 때 재고 같은 게 많이 쌓여서 아마 그런 걸 거고요. 그래서 영업이익률이 아마 이번에 이게 문제가 되지만 이 당시만 해도 영업이익률이 한 십일이나 오 정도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못해도 이 정도가 날 거고 지금 실적은 아마 여기서 더 내려가기는 힘들 거다. 왜냐면 이제 지금까지 제이엔티씨의 매출은 보면 커넥터, 그 다음에 커버글라스, 쓰리디 커버글라스죠.
요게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매출을 차지하고 이게 한 삼십 퍼센트인가 정도 매출을 차지할 거예요. 근데 이 서-, 쓰리디 커버 글라스는 스마트폰. 근데 그것도 중국 쪽 매출이 너무 높았던 거죠. 그래서 여기서 매출을 많이 깎아먹으면서 지금 실적 이렇게 바닥에 친 건데요. 근데 올해 이천이십일 년부터는 스마트폰이 아닌 웨어러블 기기 매출이 이제 발생이 될 거예요. 그러니까 이 하락한 건 어느 정도 상쇄를 하겠죠. 그러면 제이엔티씨가 이렇게 하락을 계속하면서 끝나버릴 거냐, 이런 망조를 어떻게 탈출할 건지 보시, 보시면, 이게 이번에 이천 작년 이제 영업 발표 같은 거를 이제 정리한 거를 시간대별로 제가 자, 다시 정리한 거예요. 보시면 딱 보면 알겠지만 차량용이나 폴더블 같은 경우는 뭐 하반기에 목, 적용 목표, 그러니까 이거는 사실 이천이십일 년에는 생산을 사실상 못한다 이거고, 차량용 쓰리디 커버 글라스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일 년 하반기라고 돼 있거든요, 양산이. 근데 이것도 실적이 조금 이천이십일 년에 나기 힘든 거는 지금 자동차 쪽이 어, 어떤 상황이에요? 전기차로 바뀌는 것도 있지만 단기적으로 보면 생산을 올릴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지금 반도체 호황인데 그러다 보니까 자동차 쪽 지금 반도체를 생산이 너무 좀 못하고 있어요. 이게 생산을 못하니까 지금 자동차 반도체가 없으니까 자동차를 생산을 못하는 상-, 단계예요, 지금은. 그러니까 얘가 하반기에 이런 걸 납품하고 싶어도 자동차 생산의 차질이 생기면 당연히 매출을 드라마틱하게 올릴 수는 없다는 거죠. 이미 시-, 그 로드맵상으로도 하반기인 거고, 얘도 그러니까 어, 어, 안 된다. 그러면 실제 남는 게 이천이십일 년 이 분기에 예, 예정되어 있는 웨어러블 디스, 디바이스용 커버 글라스밖에 없어요. 제이엔티씨는 지금 스마트폰은 어차피 매출이 떨어졌을 거고 이 매출을 메꿀 수 있는 건 이놈밖에 없는 거죠. 참고로 이 매출은 이 생산은 어디서 하냐면 이번에 새로 만든 베트남 상공장에서 사월 완공되고 오, 유월부터 이제 양산이 시작되거든요. 그럼 이게 어디에 납품되냐가 궁금하실 거예요. 어디에 납품될 거냐? 여기 보면 언급된 게 오, 유월에 양산을 돌입하고 탑 쓰리 기업 중 한 곳에 공급 예정이라고 돼 있어요. 탑 쓰리 기업이 어디냐면 일 위가 애플, 애플워치 있잖아요. 이 위가 화웨이, 삼 위가 삼성이에요. 그럼 어디에 납품될 것 같아요? 다음 기사에 보시면 아마 느낌이 바로 더 오실 거예요.
화웨이가 스마트워치 시장에서 삼성전자 제치고 이 위. 그러니까 아마 그 전에 이제 실적상으로 이제 삼성전자가 스마트워치 시장의 이 위였는데 얘가 밀려고 이제 화웨이가 올라갔다는 그런 기사예요. 그리고 제이엔티씨가 어떤 회사입니까? 비오이라는 세계 일 위 중국 엘시디 회사랑 합작해서 만들어서 납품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중국향 매출이 높은 거고요. 그래서 이 기사랑 결국은 화웨이에 납품될 확률이 매우 높, 높을 수밖에 없어요. 보면 여기서 글로벌 top 쓰리라고 했는데 애플은 지금 애플워치에서 이걸 쓴다고 했다는 거는 말을 못 들었고, 화웨이 아니면 삼성인데 아무래도 중국향 매출이 높고 비오이 쪽 엘시디 결국은 디스플레이 업체에서 납품을 해야 되는 건데 결국은 비오이 제품을 쓰고 그러면 중국향 매출이 노-, 원래 높았으니까 화웨이 제품에 납품될 확률이 높을 거라는 거죠. 그래서 주가가 자꾸 떨어지잖아요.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지금 이렇게 많이 생각하실 텐데, 이게 물타기를 해야 돼? 아니면 손절해야 돼? 많이 생각을 하실 텐데, 사실 여기 차트를 보시면 알겠지만 손절 라인은 이미 이때 파시거나 이미 여기 이탈했을 때 팔았거나 아니면 육십일선 이탈했을 때 이때 팔거나 이럴 때 팔았어야 돼요. 지금은 손절 타이밍이라고 보기에는 조금 늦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미 지금 손절을 안 하신 분은 고민이 많으실 텐데, 그럼 물을 타야 되나? 근데 지금 보시면 지지선이 없어요. 사실상 보면 여기는 지지선이라고 하기도 뭐하고, 그러면 기존 전고점이라고 해도 여기도 깨졌고, 뭐 사실상 지금 지지선이 사실상 없기 때문에 얼마까지 흐를지 몰라요. 근데 제가 일단 보기에는 위에 말했던 것처럼 매출이나 여러 가지 고려했을 때 지금 매출만 봤을 때는 거의 더 밑으로 내려가긴 어려울 것 같고, 지금이 거의 저점에 근접한 가격이라고 보고 있거든요. 근데 차트 흐름상 지지를 받지 못할 때 물타기 하는 거는 추천드리지 않기 때문에 저는 지금 물을 안 탈 거예요. 지금 저는 그 대신 지지를 하고 올라가는 시점에 조금 더 물을 타볼까 생각 중이고요. 왜냐하면 손절 안 하는 이유가 일단 아 제가 어떻게 지금 되고 있는지 이야기를 드리면 일월 십사일부터 조금씩 계속 추매를 하다가 이게 아예 추세가 흔들리고 나서는 추매를 안 하고 그냥 지켜보고 있거든요. 지금 마이너스 십사 점 삼구 퍼센트인데 왜 제가 안 팔고 계속 갖고 있냐면 손절 타이밍을 제가 놓친 것도 있지만 유심히 안 봐서 사실은 제가 좀 길게 본 것도 있긴 해요. 보면 폴더블 디스플레이에서 여기서도 매출이 날 거라고 기대를 하고 있는 거고, 이 포문을 여는 거는 애플에서 폴더블 관련된 제품이 나온다는 얘기가 나오고 이제 가시화되면 보통 삼성이랑 이제 애플에서, 아이고, 삼성이랑 애플에서 최, 최신 제품을 만들면 이거가 이제 따라서 중국 쪽이나 다른 회사에서 보통 따라서 만들거든요. 그러니까 실제 여기는 중국향 매출이 높으니까 삼성이 지금 폴더블 디스플레이를 많이 그 쓴 뭐 Z 플립이나 그 제품들을 내고 있는데 아직은 이제 본격화된 상황이 아니잖아요. 근데 이제 아마 애플이 가담을 하면 폴더블 디스플레이를 쓰는 스마트폰이나 패드 시장이 커질 거예요. 중국이 따라서 만들 거고요. 그럼 그때 이 시장이 커지면서 매출이 많이 오를 거라고 저는 기대하고 있어요. 왜냐면 베트남 삼 공장이 기존에 있던 공장 그, 그 만드는 시-, 그 규모만큼이 이상이 나오기 때문에 bulk up이 되는 거니까 실제 이 매출 수요가 나오면 그쪽으로 다 생산 라인을 돌릴 거고 매출이 많이 날 거예요. 물론 지금 이제 웨어러블 쪽은 사실 제가 매출이 많이 날 거라고는 생각을 안 하고 있고, 일단은 지금은 사실 짧게 보면 지금 사면 안 되는 타임인데 일단 저는 길게 보고 있기 때문에 좀 더 하방을 다지기 시작하면 좀 더 물을 타려고 해요. 이렇게 시장이 점점 커질 것 같고 한 일, 이 년 정도 봐야 될 것 같긴 한데 일단은 올해 일 분기 실적에서는 회복할 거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고, 그게 만약 못 지켜지면 저도 확신이 이제 흔들리니까 아마 손절을 눈, 눈물을 머금고 손절을 할 텐데, 그게 아니라면 저는 일, 이 년 정도 계속 좀 더 물 수량 확보하면서 살 거예요. 왜냐면 이미 알고 있는 악재는 악재라고 보기가 조금 어려워요, 사실. 진짜 작년 말처럼 갑자기 미국에서 제재를 본격적으로 가해서 화웨이에 반대초 납품하지 마 이런 수준이 돼야지 실제 악재가 갑자기 터진 거지, 이미 지금은 악재가 다 터진 거고 거의 밑이 바닥이라고 전 보고 있어요. 제가 아마 이제 어떻게 될지는 좀 더 지켜봐야겠지만 그때 계속 모니터링하면서 영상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정꾸의 무한동력 정꾸였고요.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합니다.